네. 자, 우리 직강생분들한테는 개인 상담 시간에 3, 6월 강의에 대해서 짧게나마 좀 설명을 드렸는데, 인강생분들 같은 경우 궁금하실 것 같아가지고, 3, 6월 강의 계획에 대해서 이제 이론 파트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론 같은 경우에 지금 그 심화이론반이라는 강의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이제 하프 모의고사 딱 두 개의 강좌가 있어요. 근데 심화이론반이 먼저 개강을 해요. 한 주 먼저. 그래서 9일날 개강을 하고, 그 다음에 하프 모의고사반은 그 다음 주에 개강을 하는데, 심화이론반 1주차에 배운 내용을 그 다음 주에 바로 모의고사로 치르기 때문에 한 주씩 이게 늦는 거거든요. 그리고 실제 여러분이 나중에 임용고시를 볼 때 오전 9시부터 교육학부터 쭉 시험 보기 때문에 이제 익숙해지시라고 오전에 모의고사를 치르는 거예요. 그래서 모의고사가 먼저 시작을 해가지고 9시부터 10시 반까지 30분간 응시를 하고 또 해설하고 12시부터 1시까지 점심시간 가지시고 이제 1시부터 5시까지 이제 심화이론반 해설 강의를 진행하기 때문에 시간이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강주에는 1시에 오시면 되는 거고, 예. 그리고 종강주에는 이제 1시 전에 끝나는 거죠. 예, 그렇게. 그래서 16주라고 되어 있지만 사실은 17주 이렇게 되는 거죠. 전체는 17주를 여러분이 오셔야 되는 거고, 이게 한 주 늦게 개강을 하다 보니까 우리 구정 때문에 한 주 쉬어가지고 그 중간에 원래 3, 6월에 한 주 정도 쉬거든요. 16주나 되다 보니까. 근데 이번에는 그 휴가가 안 나와요. 16주, 17주 풀로 간다. 그래서 중간중간에 직강생분들은 힘든 주는 인강으로 좀 대체해서 신청해서 들으셔라. 컨디션 관리 하셔야 되니까. 그래서 왜 16주를 수업을 하느냐. 우리가 1, 2월 때 기출, 1, 2월 때 기본 이론반은 한국어로 한데다가 마인드맵이나 이런 교재들이, 그리고 기출 나온 것만 했죠. 그리고 어휘도 안 했어요. 근데 3, 6월에는 기출 안 한 것도 다 해요. 그럼 우리가 지금 기출된 것만 봐도 이렇게 시간이 촉박하고 그런데 기출 안 한 것까지 확장해서 다 보고 또 중국어 마인드맵으로 보거든요. 그러니까 한 주 분량을 똑같이 한 주 안에 소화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 이론반 1, 2, 1주에 한 거를 심화이론반 1, 2주에, 기본 이론반 2주에 한 거를 3, 4주에 하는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8주차 걸 16주차로 한 주차를 2주씩 나간다. 그렇게 하면 이제 시간 안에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진도는 똑같고 순환이 되는 구조이고, 다만 1, 2월에 했던 거는 하면서 안 한 거를 이제 계속 확장하는. 그래서 저의 조언대로 우리 상담했던 대로 최다만 했던 분들은 그게 공고히 되어 있는 만큼 3, 6월에 새로 추가되는 내용만 더 하면 될 것이고, 그거를 안 하고 계속 불안해가지고 뭐 이제 방황하신 분들은 그것도 안 돼 있는 상태에서 또 새로운 게 추가가 되니까 3, 6월에 멘붕이 또 한번 올 것이고, 그럼 늦지 않았어요. 3, 6월에도 또 최다부터 또 그렇게 시작을 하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빨리 버려지시는 분들이 훨씬 빨리 적응을 할 수 있다. 그리고 이제 달라지는 부분은 일단 문법 어휘 특강이 이 안에 들어가는데요. 예. 이게 저희 특히 제 심화이론반 강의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가 지금 1, 2월에 문법을 많이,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그 문법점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이게 왜 틀렸는지 근거는 많이 들었는데 예문을 많이 못 봤잖아요. 근데 실제 시험에는 비문이 섞여 나오고 그걸 골라서 고칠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시중에 있는 모든 5문장 수정류의 책을 다 합쳐가지고 하나의 문법점당 이제 수십 개씩 예문을 발췌를 해놓은 거예요. 같이 고치고 문법점 외우고. 그리고 이제 답안에 딱 쓸 수 있는 그 문법점 형태로 이제 정리를 해드리는 것을 이제 문법 특강에서 하고요. 어휘는 우리가 기출 중에서 어휘만 따로 안 봤잖아요. 근데 물론 중복되는 것들이 있어요. 어휘라고 하는 거는 종류가 되게 많은데 일단은 숙어 종류 쭉 보고요. 제가 여기 안 해놨네. 그리고 음성 관련 어휘라고 해서 뭐 다음 자들도 또 뽑아서 보고요. 문자 관련 어휘라서 착별자, 뭐 간체자 관련 문제도 쭉 뽑아서 보고요. 의미 관련해가지고 또 이제 그런 아까 우리가 근의사 이런 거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거에서 어휘만 집중적으로 물어보는 문제류만 따로 또 뽑은 거예요. 그러니까 1, 2월에 했던 것도 있고 안 했던 것도 있어요. 그래서 기출 어휘를 16주간 섹션별로 해가지고 차례대로 정리를 할 거예요. 그래서 기출됐던 것 중에 또 나오기도 하고 거기서 이제 새롭게 확장이 되겠죠. 예, 그래서 문법하고 어휘만 해도 이제 분량이 되게 많아가지고 시간이 많이 걸리고, 그리고 교과교육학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이 지금 1차만 하고 있잖아요. 근데 2차가 지금 또 생소하잖아요. 그래서 많이는 안 하고 수업 시연이라든가 심층 면접이라든가 맛보기 하면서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라도 좀 감을 익히실 수 있게. 그리고 교과서 분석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교과서에 있는 문학이나 어학 요소들, 문법 요소들은 실제 그걸 가르쳐야 하는 여러분들 시험에 나오겠죠. 그래서 교과서에 어떤 내용이 있는지 가장 2차 출제가 많이 들어간 그 집필진이 쓴 게 미래엔 교과서예요. 그래서 그거를 토대로 교과서 분석과 2차 특강을 같이 해드려요. 그러면서 개정 교육과정 같이 분석하고 하는데 이것도 또 시간이 꽤 걸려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 고대문학, 현대문학 이제 하게 되는데 기출풀이까지 같이 하면서 이렇게 하게 되면은 도저히 4시간 안에 못해요. 그래서 기출특강은 또 인강으로 드릴 거예요. 그래서 제가 1, 2월에 압박받지 말라 그랬죠. 기출 그거 몇 번씩 반복해서 들으면 배수 나중에 모자르는데 신경 쓰지 말라 그랬잖아요. 3, 6월에 또 계속 연장해서 넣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시간이 될 때까지 7, 8월에도 또 넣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못 들었던 부분 채워가면서 들었던 건 또 하면서 하면 되니까 그 배수의 압박을 느끼지 마시고 여전히 같은 방식으로 3, 6월에도 미리, 다만 내가 이미 다 완벽하게, 제가 또 공부하면서 내가 완벽한 거랑 미진한 거랑 항상 표시하라 그랬죠. 그럼 예습할 때 완벽한 건 할 필요 없겠죠. 미진한 것만 또 듣고 오고 시간 배분을 하시란 말이에요. 그래서 새롭게 확장되는 것 중에서도 또 우선 주제들이 있으면은 먼저 이제 듣고 오고, 또 마찬가지로 수업 듣고 끝나고 나서 바로 그 해당하는 기출 풀고 변형하고 3, 6월 돼도 최다 출제에 대한 변형은 또 하는 거예요. 끝이 아니에요. 내가 최다 출제에서 한 문제 내봤으면 끝이 아니라 걔는 계속 누적으로 계속 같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 정말 지겨울 정도로 이거는 진짜 서로 공유하니까 몇십 문제 몇백 문제 풀어서 이건 틀릴 수가 없어 하는 게 되게 많아져야 돼요. 그런 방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번 올해 달라지는 점은 1, 2월 기출풀이 특강을 무한 제공도 한다라는 거. 그래서 회독을 계속 늘리셔라. 그래서 어쨌든 6개 파트로 이루어지는데요. 문법 어휘, 그리고 이제 어학개론 교과교육학, 그래서 얘는 교과서 분석 연계하고요. 그다음 문학개론 특강에서 고대, 현대 이런 것들 같이 이제 나눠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교재는 여러분이 구매를 하셔야 될 게 중국어. 지금 한국어랑 내용이 똑같은데 중국어인 거예요. 그러니까 중국어를 한국어로 번역한 교재를 1, 2월에 여러분이 쓰신 거예요. 기출문제집은 지금 쓰고 계신 거 그대로 한 번 더 쓰시면 되고요. 문법 특강 문제집, 어휘 기출문제집 요거를 이제 없으신 분들 구매를 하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미래행 개정 교과서. 근데 이게 교과서가 아니라 그 교사 지도서예요. 교사 지도서. 교과서가 아니라 교사 지도서. 그리고 중국어 이론서도 1, 2월에 구매하신 분은 하실 필요 없고, 또 안 사셨다고 하더라도 이걸 수업 시간에 나가는 건 아니라서 이 체크한 4가지 1, 2, 3, 4. 그리고 개정 교육과정 빠졌네. 개정 교육과정 번역서. 개정 교육과정 번역서가 그거 2022년 거 있죠? 여러분 1, 2월에 산 거. 제가 따로 특강 넣어드린 거. 그게 원래 작년 3, 6월에 찍은 거거든요. 7, 8월에 찍은 거거든요. 근데 그것도 또 넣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1, 2월에 다 미처 못 들으신 분은 계속 끊어서 또 들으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는 수업 시간에 안 할 거니까 어쨌든 처음 3, 6월에 이번에 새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요거까지 해서 총 5개. 근데 교재 안 내면 이거 강의 안 내면 제가 주말 동안 정리해서 다시 올려드릴 거니까 그때 보시면 되겠고. 자, 그리고 심화이론반이 끝나고 나면 여러분이 아까 말한 그 방식으로 복습을 하고 순환 암기를 하는 건 1, 2월이랑 똑같아요. 근데 이제는 뭐를 해야 되느냐? 문제에 해당하는 답안을 작성하고 그 답안을 암기하는 작업을 같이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1, 2월에는 개념 이해에 초점을 뒀어요. 그래서 내가 이거를 한국어로 개념을 완벽하게 이해하면 제가 중국어는 금방 와서 붙는다고 얘기를 했죠. 근데 어차피 여러분이 외워야 될 중국어의 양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4줄 안에 들어간다라고 하는 거는 글씨 크기를 고려해서 4줄로 했기 때문에 답이 4줄까지 안 된다는 얘기거든요. 두세 줄 정도의 분량을 외우면 되고 가장 기본하고 간단한 틀 표현을 우리가 모의고사만에 집중적으로 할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돌렸을 표현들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표현을 계속 다변화하기를 되게 원해요. 내가 하는 한국어를 그대로 내가 번역할 수 있기를 바라는데 그렇게 되면 직역도 많고 공부량이 많아져요. 근데 틀 표현이 겹칠 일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실제 시험에. 이론이 17문제가 나온다 그러면 다 다른 문제가 나오지 않을까요? 완전히 답이 똑같이 쓸 문제가 똑같은 게 17개가 나올까요? 아니죠. 그러니까 하나의 틀 표현을 만들어서 최대한 표현을 다양하지 않고 예제를 많이 외우는 게 무조건 유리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렇게 계속 똑같은 표현 쓰는 게 나 좀 약간 죄책감을 느끼는데 <laughs> 막 이렇게 그렇게 내가 중국어 실력 너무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어차피 여러분이 외운 틀 표현은 중복이 안 된다. 그러니까 최대한 표현을 똑같게 해가지고서는 암기를 하고 달라지는 부분만 기억을 하는 게 뇌에도 훨씬 효율적이다. 그 요령을 이제 할 거예요. 그러니까 모의고사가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모의고사는 하프 모의고사예요. 전공 A를 할 거기 때문에 기입형 4문제, 서술형 8문제에서 총 12문제가 이제 나가게 될 거고요. 이게 전공 A 응시 시간이 90분이에요. 나중에는 여러분들이 시간이 막 남아요. 근데 처음엔 정신 없을 거예요. 그래서 그 90분간 여러분이 이제 응시를 하고 나면 이제 그 바로 이제 좀 쉬고 이제 해설 들어가게 되고, 그리고 나서 여러분이 여러분 답안을 직접 채점을 할 거예요. 제가 채점 기준이며 다 드려요. 뭐가 1점이고 뭐고 뭐고. 그래서 자가 채점을 한 다음에 그 답안 자료 말고 제가 이제 모의고사 반의 핵심은 판서 자료라는 게 있어요. 이것도 또 좀 약간 보여드려야. 여러분 지금 중국어로 답안을 작성하라니 너무 막막하죠. 내가 그걸 할 수 있을까? 이제 이런 생각도 들죠. 근데 그 모의고사 반 자료, 그러니까 마인드맵과 또 다르게 이제 모의고사 반에는 이런 자료를 드려요. 그러니까 이거 이 출제 리스트에서 낸 거다. 그리고 이거를 마인드맵을 도표 형태로 다시 정리를 해드리고 이거를 이제 네 줄 안에 들어갈 수 있게 딱 요약 답안과 키워드를 파란색으로 딱 해가지고선 드려요. 근데 여기에서 쓰이는 이런 까만색 부분은 거의 틀 표현이라는 거예요. 이거를 최대한 빨리 외우고 이 부분만 바뀌는 거, 중요하거나 키워드거나 바뀌는 거거든요. 그럼 요것만 다르게 해서 계속 추가하면 돼요. 그래서 이 판서 자료가 A4로 돼 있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반 딱 잘라가지고 뒤편에다가 모의고사 문제를 라벨지로 출력해서 붙이면 바로 이 판서 개념 이해하고 바로 뒤에 해당하는 문제 풀고, 그런 식으로 하시면서 나중에 그거, 아무튼 여러분이 나중에 제일 애착하는 자료가 되는 거예요. 판서 자료가. 그래서 어차피 여러분이 중작을 하는 게 아니라 이 외워야 되는 틀 표현을 다 드리기 때문에 그거에서 답안 작성해가지고서는 내시되 이 틀 표현에 있는, 그러니까 여기에 몇 점이고 이 몇 점 다 해놨잖아요. 채점을 하고 점수 쓰고 이 표현과 다른 것들 있잖아요. 내가 이왕이면은 가급적이면 여기 있는 표현 그대로를 외워야 되는데 내가 이렇게 써도 이것도 답이 될까 하는 부분만 형광펜으로 표시를 해가지고 사진 찍어서 여러분 이제 개별 원노트를 제가 만들어 드리거나 만들어서 공유할 거거든요. 그럼 거기에 이제 채점을 올리게 되면 제가 그 달라진 부분이 점수를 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을 해드리는 거예요.
근데 비문 수정을 해주는 게 아니에요. 왜? 비문은 수정해서 다시 외워봤자 어색한 표현. 그러니까 그 비문일 게 대부분이 다 원서에 있는 표현을 쓴 거는 괜찮은데 내가 한국식 중국어 한 거 있죠. 한국어를 중국어로 중작한 쓴 표현은 애초에 점수를 못 받을 가능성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게 중작을 했을 때 문장이 틀리지 않아도 너무 어색한 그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아예 그런 표현을 안 쓰시는 게 좋아서 그냥 여기 있는 거 그냥 외우시면 돼요. 근데 그래봤자 12문제고 그중에 기입형 4문제 날아가면 8개 답안만 외우면 되잖아요. 그리고 여러분이 해야 되는 요령은 뭐예요? 이 틀에 적용할 수 있는 주제들을 계속 찾아서 관련성이 있는 것들끼리 묶는 거죠. 그럼 한 번 반복을 할 때도 이왕이면 같은 표현이 계속 반복되어질 수 있는 문제들을 쭉 묶고 이런 방식으로 계속 범주화를 해가면서 누적률을 높여가는 거예요. 순환율을. 그래서 이 판서 자료가 제공이 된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이 따로 이제 중국어에 대한 압박을 느끼지 않아도 이 제가 외우라는 것만 빨리빨리 외우면 적응을 빨리 하면은 중국어를 진짜 잘하는 것처럼 되게 빠른 시간 안에 고통 없이 할 수 있다. 네, 그거를 말씀을 드리고, 자, 그래서 모의고사 해설하고 이거 서술형 답안 작성하는 그런 거 팁 이제 알려드리고요. 예, 그리고 이 문법 어휘 특강이 단가는 인강만 개설된다는 게 무슨 얘기냐면 심화 이론반 안에 들어있는데 요거를 제가 따로 이것만 듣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인강 판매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신청하실 필요 없다. 그냥 딱 두 가지만 생각하시면 된다. 근데 모의고사는 빨리 시작할수록 좋거든요. 그래서 3, 6월부터 내가 배우고 바로 모의고사 풀어보고 이렇게 했던 분과 이론만 하고 나중에 7, 8월이나 9, 10, 11월에 하시는 분하고 갭 차이가 되게 많이 나요. 근데 장수생들이나 이런 분들은 서로 문제 공유하면서 내가 모의고사를 이제 할 수 있다, 앞에 자료도 많다라고 하면 스킵해도 돼. 근데 아직 지금 기출 변형 정도만 하고 내가 문제를 제대로 시험 유형으로 내기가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은 모의고사를 좀 같이 들으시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이것으로 3, 6월 이제 간단하게 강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